안녕하세요. 승구엄빠티비입니다. 오늘도 우리 장구의 신 박서진 가수님의 가슴 뛰고 따뜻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아, 정말 들을 때마다 마음이 훈훈해지는 우리 가수님 소식인데요. 오늘은 특히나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모습 말고요. 한 가족의 아들이자 동생으로서의 진짜 솔직하고 깊은 속내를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아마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우리가 우리 가수님을 더 깊이, 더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우리 가수님이 조심스럽게 꺼낸 이 한마디에서부터 시작돼요. 어릴 땐 친했는데. 아, 이 말 정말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제일 가깝다가도 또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금씩 멀어지는 게 형제 사이 아니겠어요? 이렇게 솔직하게 자기 고민을 털어놓는 모습에서 저는 오히려 아, 이 사람이 정말 가족을 소중하게 생각하는구나 하는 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 어색함을 그냥 보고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걸 깨기 위해서 직접 나섰다는 바로 그 점입니다.
그리고 이 여행이 왜 더 특별하냐면요. 바로 이 시점 때문이에요. 이천이십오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최우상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상을 받은 바로 직후잖아요. 보통 같으면 그 기쁨을 누리거나 다음 활동 준비하느라 바쁠 텐데 우리 가수님의 새해 첫 발걸음은 바로 가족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최고의 자리에 올랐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하고 챙긴 게 가족이라는 거, 야, 이게 바로 우리가 박서진이라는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아니겠습니까?
네, 맞아요. 이 여행은 그냥 즉흥적으로 우리 떠나자 해서 간 게 아니었어요. 최우수상을 받고 그렇게 바쁜 와중에도 우리 가수님이 직접 아주 특별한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냥 평범한 가족여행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하고도 간절한 두 가지 목표가 숨어 있었죠. 과연 그게 뭘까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목적지는 경북 문경. 그리고 이 여행의 진짜 목표는 바로 이거였어요. 첫째, 서먹해진 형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그리고 둘째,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없었던 삼남매만의 첫 추억을 만드는 것. 이걸 위해서 여동생 효정 씨에게 특명을 내립니다. 어떻게든 둘째 형을 모시고 와라. <laughs> 아, 이건 뭐 거의 공공칠 작전 수준 아닌가요? 그만큼 형이랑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간절했다는 뜻이겠죠. 효정 씨의 활약 덕분에 드디어 삼남매가 한 차에 모이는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아, 계획의 첫 단추부터 위기가 찾아와요. 반가움도 잠시 차 안에는 그 누구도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하는 무겁고 어색한 침묵만 흘렀다고 해요. 아, 정말 이런 순간 상상만 해도 숨막히죠. 이게 바로 말 한마디보다 더 무겁게 쌓여온 시간의 벽이었을 겁니다. 과연 우리 가수님 이 단단한 벽을 어떻게 넘어설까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은 잠시 접어두셔도 됩니다. 역시 우리 가수님은 위기 상황에서 더 빛나는 사람이죠.
이 어색하고 무거운 분위기를 한 방에 깨버리기 위해 그가 꺼내든 비장의 무기가 있었으니 그건 바로 가수님 특유의 재치와 따뜻한 유머였습니다.
그 어색함 속에서 우리 가수님이 던진 첫마디가 바로 이거였대요. 이러다 분량 다 날라간다. 아, 정말 최우상 수상자로서 방송 분량을 걱정하는 이 프로페셔널함. 이걸 또 이렇게 유머로 풀어내는 센스 좀 보세요. 이건 그냥 웃자고 한 말이 아니라 우리 지금 방송 중이니까 좀 편하게 얘기 좀 하자는 형과 동생을 향한 가장 부드러운 신호였을 거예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원래 말수가 적은 형을 향해서 귀여운 침묵 금지령까지 내립니다. 무조건 다섯 글자 이상으로 대답해. 이건 강요가 아니라 어떻게든 대화의 물꼬를 터주려는 동생의 애정어린 재촉이죠. 이 단호하면서도 재치 있는 리더십 덕분에 꽁꽁 얼어붙었던 차 안의 분위기가 드디어 조금씩 녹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게 웃음으로 차 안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든 우리 가수님. 이제 이번 여행의 진짜 목적이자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의미 깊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유머로 마음의 문을 살짝 열었다면 이제는 진심으로 그 안을 가득 채울 시간이었죠. 아마 이 장면을 보시면 저처럼 가슴이 뭉클해지실 겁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영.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지금까지 이 박서진 삼남매가 다 함께 찍은 사진의 개수입니다. 단 한 장도 없었다는 거죠. 이 사진 하나만으로도 이 남매가 그동안 어떤 시간을 지나왔을지, 그리고 이번 여행이 왜 그토록 중요했는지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만들 이 한 장의 사진은 그냥 평범한 사진이 아니었습니다.
이벤트는 이렇게 세 단계로 진행됐습니다. 먼저 어린 시절 사진을 보면서 과거의 소중한 추억을 꺼내보고요. 그리고 아, 이 부분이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이죠. 먼저 세상을 떠난 두 형의 빈자리를 둘째 형 효용 씨가 대신 채워서 사진을 찍는 겁니다. 과거의 아픔을 외면하는 게 아니라 현재의 사랑으로 보듬고 함께 기억하려는 그 순간. 정말 눈물 없이는 볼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삼남매는 마침내 그들의 역사를 새로 쓰는 첫 번째 사진을 남기게 됩니다.
이 특별한 사진 촬영은 정말 마법 같았어요. 굳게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거든요. 어색함이 사라진 그 자리에 드디어 진심이 자리 잡았고, 그날 밤 삼남매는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이야기들을 꺼내놓기 시작합니다.
우리 가수님이 형을 떠올리면서 이 말을 꺼냈습니다. 형의 좌우명은 항상 묻어라 묻고 가라였다. 이 한마디에 아, 형 효용 씨가 어떤 마음으로 그 긴 세월을 버텨왔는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어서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묻고 가라. 이건 단순히 감정 표현을 안 한다는 그런 차원이 아니었을 거예요. 형으로서, 또 장남의 역할을 해야만 했던 사람으로서 슬픔도, 아픔도, 힘든 내색도 그 어떤 것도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속으로만 삭히며 가족의 버팀목이 되어야 했던 그 시간들.
그 무게를 우리가 감히 짐작이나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 가수님 역시 학업까지 포기하면서 가족을 위해 일찍부터 자신을 희생했잖아요. 그래서 누구보다 형의 그 마음을 깊이 이해했을 겁니다. 가수님의 희생이 눈에 보이는 것이었다면 형의 희생은 홀로 감당해야 했던 보이지 않는 것이었죠. 표현 방식은 달랐지만 결국 가족을 위해 자신을 던져야 했던 두 형제의 삶이 비로소 서로를 마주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동생의 이 깊은 이해 앞에서 평생을 묵묵히 버텨온 형의 마음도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여행의 가장 감동적인 클라이맥스, 바로 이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방송에서 처음으로 형 효영 씨가 그동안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자신의 삶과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평생을 묻고만 살아왔던 그의 첫 고백, 그 진심 어린 이야기가 오가는 동안 이들은 더 이상 서먹했던 형제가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이해하는 진짜 가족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기적 같은 순간을 만들어낸 건 용기를 낸 우리 가수님의 따뜻한 마음이었죠.
결국 이 여행 어땠을까요? 어색한 침묵으로 시작했던 이들의 여정은 함께 사진을 찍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서 따뜻한 눈물과 사랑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이번 여행을 통해 우리는 최고의 가수를 넘어서 최고의 가족이 되고자 노력하는 박서진이라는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드는지, 또 세상 가장 소중한 첫 가족 사진이 탄생하는 그 순간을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는 사실 이 거대한 감동의 서막에 불과합니다. 웃음과 눈물이 함께했던 이 모든 순간들, 그리고 제가 미처 다 전하지 못한 더 깊은 이야기들이 바로 오늘 밤 방송될 살림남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우리 닻별님들, 오늘 밤은 무조건 본방사수입니다. 아시겠죠? 리모컨 꽉 잡으셔야 해요.
박서진 삼 남매의 여행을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역시 아주 작은 용기를 내서 먼저 손에 내민다면 우리 가족 사이에 놓인 어색함의 벽을 허물고 더 깊이 서로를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방송 보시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그런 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이 좋으셨다면 승구엄빠TV 구독과 좋아요도 살짝 부탁드립니다. 우리 가수님 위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